오셨습니까?
아직 안 시켰지?
응.
괜히 어디, 어디지?
마곡이래.
아, 그래? 다 왔네.
뭐 시키지?
쭉, 쭈꾸미 삼겹살.
삼 인분? 짠. 언니 오늘 뭐 먹었어?
나? 아, 쌀국수.
쭈꾸미 이 분, 삼겹살 오 분 정도 데켜 드시면 되고요.
네.
드신
왔다. 왔다 그녀.
아이, 어, 옷 두꺼운데? 아니, 커피까지 필요해?
그니까. 계속 지하철에 있지 않았어? 근데 뭐.
내 외투 줄까?
<laughs> 언니 소맥이야 뭐야?
나 어.
역시.
아, 여기 오면 진짜 깻잎 엄청 많이 먹어.
어, 나던데. 여기 마늘 안 주나?
마늘? 달라 그러면
그래야겠다. 사장님, 저희 마늘 좀 주세요. 네.
뭐 한다고?
응.
이게 아, 통, 통마늘?
콩마늘. 음.
아, 여기 있네?
음. 맛있어. 음.
혹시 유튜버신 건가요?
네.
진짜요?
네.
혹시 채널명이 아니, 궁금해요. 아니 뭔가 열심히 되게 카메라 만지고 계시길래.
아, 저 오뚱뒤뚱이에요. 오뚱뒤뚱. 네.
어, 구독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Yes, very.
잘했어? 잘 탔어? 너무 걱정했어.
너가 탔지?
응.
어쩐지.
뭐야? 나 칭찬받았네?
오선은 맥주 많이 따라서.
고마워.
내 비율대로 딱 타.
일 대일로. 알차게 썼네, 언니.
음, 나 한 입 가득 먹어야 돼.
음.
야무지다.
아까 이 노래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왜 계속 나와?
이게 무슨 노래야? 언니 근데 진짜 계속 나온다.
음.
난 준비하고 있습니다.
뭘?
쌈이요.
아, 안주반전이요?
아,
빨리빨리.
그러네.
잠시만 대기 부탁드릴게요.
만들어야
빨리 빨리 해주세요. 손이 느립니다. <laughs> 아, 그래?
깻잎이 너무 크다.
언니 지금 고기 반 자르는 거야 지금?
아니, 그, 그 뼈다.
아, 비계 비계. 아, 깜, 아우 깜짝이야. 음. 용서 못해.
당면 추가까지.
와우.
아, 언니 왔다고 얘기해야 되는데.
아, 오늘,
어, 모자이크 해드려요.
야, 내가
<laughs> 어. 근데 내 친구들은 재린 언니 얼굴 다 아니까 막 요즘에 안 나오냐고 물어봐.
아는 게 더 웃겨.
우리 엄마 그 끝이고서 일 분.
이 집의 킥 진짜.
이렇게 안 넣어줘, 아무데도.
그러니까 아, 날치알 미쳤어. 아, 너무 많이 남겼어.
근데
<laughs> 잊자세요.
이 얼, 얼수가.
예. 설언니가 만약에 소주를 먹었으면 어땠을까?
음. 나 맥주 먹어도 너네랑 잘 먹는데 왜 자꾸 소주 못 먹는 걸로 <laughs> 뭐라 해?
졸라 많이 먹었어.
너? 아니 저번에 계속 언니, 언니는 맥주 먹잖아 이러고 계속.
<laughs> 저거래. 저거래. <laughs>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맥주는 약간 좀 탄산 음료 약간 이런.
예, 너네한텐 그렇지. 나한테는 술이야.
얘가 지금 주 삼 회 나왔다는 건
대단한 거야, 진짜.
아, 근데 진짜 나 진짜 너무 고마워. 나 솔직히 진짜.
기적쇼. <laughs>
음, 역사적이야.
아, 근데 나 진짜 고마워.
맞아.
보설의 역사.
진짜 안 나가는데.
아휴.
롱아, 롱, 롱이, 롱이 이런 거 좋아하지?
역시 강아지 간식이 많다.
뭐야? 나 아니야?
어우, 예. 어우, 어우.
당당하게 집에 갈 수 있겠다.
언니 그거 제로투 아니야? 아, 설언니 천원 주었어요. 대박이다, 언니. 이번 연도 운 터진다. <laughs> 아, 부끄러워.
아싸.
와, 대박이다.
대박이다.
아이스테루 잘 가. 우리 한 삼십 분 기다렸냐?
우리? 어. 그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.
한잔 하실까요? 짠. 지렸다. 와우. 맛있다. 와, 비주얼 미쳐. 요게 킥이지, 요게.
비주얼이 아주 올바.
네.
감사합니다.
어떤데요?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
근데 너무 미인이세요.
아, 화장빨이에요.
아니, 화장빨도
<laughs> 아니에요.
대야.
저 과 대학에서 뷰티 아트과를 나와서 근데 뷰티 아트과 나왔는데 여기서 삼겹살 굽고.
<laughs>
짬베리.
좋아요. 이게 우리 소맥 막잔이다.
어떻게 뭐 거시기 뭐 할까?
냉면 하나 먹고 싶긴 해.
냉면 하나. 비냉?
좋아.
비냉 육수 나오나?
그거에 그냥 볶음밥 먹자. 볶음밥 하나랑 비냉.
오케이.
오케이.
근데 비냉에 육수 나오는지 한번 question을 해보고.
물어보자. 오, 보현이가 한 번 더 김을 대신 뿌려준. 음. 일단 소주 한 잔 해. 근데 여기 몇 시까지지?
열한 시.
어. 맛있다?
어떤데?
와.
딱 좋지? 아까 약간 부족한 맛이 채워졌지?
내가 왜 자꾸 널 만나고 싶을까? 왜냐? 졸라 맛잘알이고 잘 맞거든. 음! 아, 볶음밥은 좀 남깁니다. 몇 개월 만에 보현이랑 한강 오고 그다음에 지연이랑도 했습니다.
비빌게요.
야호!
아, 사진 찍까?
좋아요. 오랜만에 진짜 진빔이다. 어, 진빔.
찜빔. 찜빔이 떡볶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? 아, 그건 말리인가? 여기 맛있다.
그래? 맛있어?
응.
그때도 맛있긴 했는데.
맞아.
자, 자, 자.
맛있겠다. 아까 전에 점심에는 고추짬뽕 먹고 매운짬뽕에 어 그거 먹고 지금 또 엽떡이야.
아, 맛있겠다.
음.
맛있어.
아, 좀 맛있긴 하다. 아, 분모자 존맛.
맛?
먹어야 돼. 야, 나 조, 야, 지연이 조심해라, 이거. 나 이렇게 시켜, 요즘. 분모자 엽떡에다가 떡사리를 추가해.
아.
진짜 맛있어. 음. 이 차 가서 찍는다 했는데 못 찍을 것 같아요. 따릉이 탔습니다. 망원에서 <laughs> 가양대교가 공사해가지고 응. 돌다가 고양시 갔다가 상암 왔습니다. 저 때문에 애들이 고생했네요. 안녕.
어디야?
김미진 빨리 와라잉. 야, 나 오늘 유심을 안 가져와서 카메라 못 찍어.
나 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야?
음.
어, 아니, 아까
짠할까? 짠. 와.
얘기해줘.
은정스 뭐야? 뭐야, 얼마 썼어?
얼마 썼어, 그래서?
팔천 원.
나 지금 팔천 원 쓰고, 씨발. 자, 다시 할게. 키치. 은정이가 뽑아줬어요! 키, 내 키치 안 보이잖아. 키.